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하겠습니다. 본매물은 한림읍 협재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면적은 15,501제곱미터, 평수로는 4,689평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도면을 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본매물입니다. 본매물은 4,689제곱평, 굉장히 큽니다. 파란색으로 지금 표시한 지적도상도로하고 접하는 부분은 약 80, 앞쪽에 약 83m 정도 되고요. 뒤쪽에 25m 정도 됩니다. 총 110여 미터 정도가 앞뒤로 붙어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전반적으로 평탄하게 집안 정리가 되어 있고요. 안에는 수목원을 방불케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본매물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매물은 제주공항으로부터 직선 거리로 약 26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일주도로를 타고 쭉 오시다가 명월성지 쪽에서 좌회전해서 다시 우회전을 하면은 본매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오시는 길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일주도로를 타고 오시다가 명월성 집안, 여기서 저지리 방향으로 좀 올라오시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본매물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바다 쪽으로는 협재 금능해수욕장이 자리하고 있고요. 전면바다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비양도의 모습이고요. 북쪽으로는 한림 읍소재지가 있습니다. 서쪽으로 라온 프라이빗 타운이 있고, 그 주변, 본매물 주변으로는 굉장히 많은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주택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쾌적하고 조용합니다. 주거용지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수준을 한번 보겠습니다. 본매물의 바로 인근에 있는 비교 대상 토지인데요. 평당가 약 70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19년 5월달에. 하나 더 보면은 21년 4월달 가장 최근 거래가인데요. 평당가 75만원에 거래됐습니다. 75만. 본매물 가격 사이즈가 물론 크긴 합니다. 본매물 가격 지금 비교 대상 토지에 비해서 10에서 15만원 이상 평당가가 낮습니다. 사이즈, 면적이 크다는 점을 반영한 결과로 판단이 됩니다. 평당가 기준으로는 저렴하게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현장으로 이동을 해서 매물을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본매물 앞을 통과하는 전면 도로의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다. 본 매물의 모습이고요. 본 매물은 4689평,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카메라에 전체 담을 수는 없고, 그래서 인트로 쪽에서 드론으로 미리 보여드린 바 있습니다. 본 매물 지금 도로 쪽에서 저기 멀리 먼 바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본 매물은 지금 코너를 끼고 전면 붙어 있고, 그리고 메인 도로에서 빠져나가는 도로 쪽으로 쭉 도로가 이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본 매물은 전체가 4689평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주 겹담으로 전체가 둘러쳐져 있고, 안에는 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나무들이 심어졌습니다. 들어가서 내부에 심겨진 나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이고요. 지금 안쪽에 지금 겹담을 쌓고 남은 돌을 쌓아놔 있습니다. 도로의 중간을 쭉 타고, 도로가 나 있고, 그리고 양옆으로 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습니다. 자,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매미 소리가 굉장히 우렁차게 들립니다. 자, 전반부 끝나고 내부 쪽인데요. 왼쪽으로 제가 이름은 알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나무들이 질서정연하게 심어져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도 나무가 심어져 쭉 있습니다. 중간점으로 다시 또 길이 구획이 돼 있고요. 또 같은 종류의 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습니다. 이게 나무값이 꽤 비싸죠. 지금 심어져 있는 나무값만 해도 상당한 가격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다른 종류의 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습니다. 자, 이쯤이 끝인데요. 지금 이 끝에서 날씨가 오늘 굉장히 맑았다가 좀 오후 들어서 흐려졌습니다. 먼 바다 모습이 나옵니다. 확실히 나옵니다. 2층을 지었을 경우에 굉장히 바다뷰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주변이 온통 숲입니다. 숲이고 안에는 나무 잘 심어져 있고 숲세권의 수목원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본 매물 4689평 굉장히 큽니다. 타운하우스 부지나 대형 주택공사로 활용될 수밖에 없는 그런 대형 토지입니다. 집안 정리 잘 돼 있고 바다뷰 나오고, 본 매물을 대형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드립니다. 바다뷰가 잘 나오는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드리면서 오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개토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